안녕하세요, ppabjjyo입니다. 반가워요. 자, 오늘은 많은 재료 필요 없이 아주 쉽고 간단하게 해 드실 수 있는 이 돼지고기 간장조림 만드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통삼겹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이 키친타올로 물기 좀 닦아준 다음 좀 큼지막하게 가로 세로 한 5cm 정도 크기로 썰어서 달궈진 후라이팬에 골고루 사방팔방 누리누리 갈색이 되게끔 잘 구워주세요. 중간에 기름이 많이 나오면 이렇게 키친타올로 좀 닦아가면서 구워주세요. 잘 구워진 삼겹살은 뜨거운 물에 담가서 이 기름기랑 불순물 좀 제거해주세요. 자, 기른 다음 찬물로 헹궈주시면 더 좋겠죠? 네. 자, 온탕과 냉탕을 오가며 잘 샤워시킨 삼겹살을 냄비에 담아주시고요. 이 삶은 계란도 좀 넣어주시고요. 자, 여기에다 무도 넣어줄 건데요. 이 무는 껍질을 벗기고 이 고기랑 비슷한 사이즈로 이 깨뚝 썰기 해서 넣어주세요. 자, 고기가 잠길 만큼 물을 부어주시고요. 여기에 마트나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쌍화차 한 병 넣어주세요. 이거 하나면 다른 야채나 향신료 같은 거 전혀 넣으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이 쌍화차의 특유의 향과 맛이 이 고기의 잡내도 잡아주면서 이 요리의 풍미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. 자, 여기에 간을 더해주기 위해서 이 간장 좀 넣어주시고요. 이 맛술 2스푼 넣어주시고, 이 단맛과 고기의 윤기를 좀 내기 위해서 이 설탕 2스푼도 넣어줄게요. 자, 이러고 가스레인지 불 켠 다음 물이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에서 한 30분 정도만 끓여주시면 되는데요. 자, 이때 집에 종이 호일 같은 거 있으시면 이렇게 덮어주시면 이 간장 국물이 쫄아서 양이 적어져도 호일까지 이렇게 끓어오르기 때문에 고기 윗면까지도 간장 국물이 잘 배이게 됩니다. 요렇게 30분 정도 끓인 다음 호일을 열어보시면요, 아주 윤기 잘잘 흐르는 이 돼지고기 간장조림 완성입니다. 자, 이제 접시에 잘 담아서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. 참 쉽죠? 잉? 참 쉽고 간단한데 너무너무 맛있어요. 맛도 좋고 향도 좋고 윤기도 잘잘 흐르는 이 돼지고기 간장조림 한번 해 드셔보세요. 자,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